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빌라카페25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산 동구에 있는 스타팰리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0개 동 총 87세대에 단지 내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 주민 쉼터도 있는 대단지 신축 빌라입니다. 투룸, 쓰리룸, 하복층, 상복층 이렇게 다양한 타입이 있는 빌라이고 오늘은 하복층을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하복층의 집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기준층은 휴식, 주방, 욕실의 용도로 구성되어 있고 하복층은 휴식, 세탁, 욕실의 용도로 구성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자세한 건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현관입니다. 맞은편에 신발장이 보이고 포인트로 오른쪽 벽면을 벽돌로 꾸몄군요. 중문은 지금까지 올렸던 영상 중에는 없는 중문의 형태입니다. 양 여닫이 중문인데요. 완충기가 달려서 이렇게 해도 안전합니다. 벽돌과 함께 있으니 꼭 예쁜 가게에 들어온 기분이네요. 짠! 거실입니다. 거실 view가 좋습니다. 채광도 좋고 조망이 탁 트이고 풀과 나무가 많이 보여서 거실에서 가만히 밖을 바라보고 있으면 마음이 여유로워질 것 같네요. 헤링본 스타일의 원목 바닥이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고 천장은 주광등 촛불 조명으로 밤에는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붉은 벽돌로 된 아트 월은 아까 봤던 현관까지 연결돼 있고 인테리어가 카페나 스튜디오를 연상케 합니다. 에어컨은 휘센 브랜드이며 깔끔하게 시스템 에어컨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예사롭지 않은 인테리어 때문에 주방도 기대되는데요. 빨리 주방으로 가볼게요. 역시 예쁜 주방입니다. 깔끔한 디귿자형 동선과 넓은 조리대가 마음에 듭니다. 작은 테이블이 놓인 자리는 원래 냉장고 자리입니다. 주방창이 기존 빌라들 주방창보다 훨씬 크고 주방에서도 초목이 보이네요. 화이트톤의 벽면, 싱크대, 원목 바닥이 색상 매치가 감각적입니다. 이곳에서 요리를 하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이번엔 욕실로 가볼게요. 핑크톤으로 꾸며놓은 욕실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예쁘네요. 샤워부스가 있고 세면대도 고급스럽습니다.
방에도 아트 월이 있습니다. 거실의 인테리어가 방까지 연장된 느낌입니다. 전등도 독특한 모양이라 재밌습니다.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 창이 거실 창만큼 큽니다. 창밖 공간은 테라스로 만들어질 것 같은 구조이긴 한데 아직 공사 중인 현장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니 궁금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확인해 드릴게요. 그리고 보일러 조절기와 에어컨 리모컨이 보입니다. 이번엔 하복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메인 공간으로 볼 수 있을 정도로 거실, 욕실, 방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헤링본 스타일의 원목 바닥으로 돼 있고 거실은 거실 겸 영화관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빔 프로젝트로 이 하얀 벽면에다 쏘면 되니까요. 이 욕실은 위층 욕실보다 좀 더 넓고 샤워부스 도어도 있습니다. 위층은 핑크핑크했는데 여긴 white and green으로 산뜻한 욕실로 꾸며주었네요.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이 싱크대는 손빨래하는 용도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빨래 해야 하는 부분을 손보고 바로 세탁기에 넣기 좋은 구조네요. 세탁기 자리에는 온냉수 수도꼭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강화 유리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유리로 분리된 이런 인테리어도 이쁘네요. 창밖을 보시면 지금 하복층으로 내려왔지만 지하가 아니고 1층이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초목이 보여서 너무 좋습니다. 이곳은 보일러실입니다. 콘덴싱 보일러가 있고 또 이곳을 통해 이렇게 환기도 시킬 수 있습니다. 추가 설명으로 기준층과 하복층 각 거실과 각 방에 모두 보일러 조절기가 있습니다. 끝으로 여긴 또 다른 방인데 이렇게 보니 하복층들의 방은 쓰기 나름일 것 같습니다. 방으로 써도 좋고 옷방이나 작업 공간으로 써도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본 정보 올려드릴게요.
인테리어가 눈에 띄게 예쁜 하복층 스타팰리스 어떠셨나요? 하복층 관련 영상이 또 업데이트될 예정이니 기대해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